WTI 30분 봉입니다. 9시 30분 됐고요. 뉴욕은 9시 30분에서 3시간 더 하면 됩니다. 오후장 지금 진행 중이죠. 서부텍사스유 어저께 갭락으로 시작을 했죠. 천연가스도 마찬가지로 76불 초반에서 계속적으로 하방 압력 받으면서 오늘 런던장에서는 73불 80대까지 갔었습니다. 73불 80대. 요 부분이 이제 이번 주 시작한 부분이고, 그리고 한 차례 뚝뚝 떨어지면서 갭락으로 시작을 하다가 다시 런던장에서 한 차례 더 뛰어내렸죠. 73불 80대. 그리고 나서 이제 뉴욕장 진행 중에서 계속적으로 74불 횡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1시간 봉으로 보죠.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지난 금요일날, 목요일날 사이에 76불대 횡보했죠. 이번에는 이제 74불대 횡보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 200여 틱 정도 내려온 상황이고, 지금 대략 보면 한 2.5% 정도, 지난 금요일하고 비교하면 한 2.5% 정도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물가고요. 74불 30대, 선물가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이제 11월하고는. 오늘 10월 14일이기 때문에 점점점 선물하고 격차는 줄어들게 되어 있죠. 11월 물하고. 계속적으로 하방압력 받을지는 뭐 지켜봐야죠. 지난 금요일, 목요일 사이에 숏 진행을 저도 했었죠. 그리고 이제 많이는 진행을 안 해도 하나 포지션 정도는 가지면서 진행을 하는데, 하여튼 뭐 어디까지 길게 끌고 나가냐는 각자 뭐 스타일에 달려 있습니다. 단타로 나가든 뭐 중장기로 나가든, 제가 볼 때는 근데 원래 단타로 나갔던 사람은 계속 단타로 나가는 게 좋은 것 같고, 또 중장기 위주로 했던 분들은 중장기, 시간으로 따지면 뭐 주간 매매 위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뭐 아주 길게 끌고 가시는 분도 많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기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그 스타일이 좋다 나쁘다 떠나가지고 자기 스타일을 제대로 이제 활용해서 어디까지 이제 끌고 나갈지 결정을 해야죠. 제가 서부텍사스유 요 76불, 75불 요 횡보할 때도 물론 계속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숏 위주로 이제 얘기를 하니까 뭐 어떤 분들, 특히 롱에 이제 관심 갖고 있는 분들, WTI 거기에 대해서 조금 물론 뭐 반발이 있을 수도 있고, 네, 뭐 가끔 댓글에다가 안 좋은 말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뭐 롱을 좋아한다, 숏을 좋아한다 떠나가지고 WTI는 일단 76불 현재 상황입니다. 76불, 75불 요 사이에서는 주로 숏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그리고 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자기 주관대로 일단은 진행하는 것이 좋겠죠. 뭐 굳이 뭐 롱 진행을 제가 안 하는 게 아니고, 롱 진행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번호 보죠. 되도록이면은 60불 대 진입을 했을 때 그 상황 봐서 들어가는 거지. 제가 뭐 WTI는 뭐 롱 진행을 안 하고 고지식하게 지금 중동 사태가 나고 전쟁이 임박하고 확전이 되고 있는 와중에 뭐 아무 때나 그냥 숏 진행을 하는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도리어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 무분별하게 진입하지는 않고, 예전이라 하면 이제 뭐 짧게는 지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났을 때 제가 밀 진입을 무리하게 숏 진행을 많이 해가지고 그때 이제 강제 청산이 많이 됐었습니다. 네, 그런 예고 그렇게 무리하게 진행하지는 않고, 다만 이제 WTI 개인적인 소신으로 인해 가지고 밑에서부터 따라오는 건 모르겠지만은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특히 74불, 특히 74불 지금 현재 그렇죠. 요 정도쯤에서 뭐 롱 들어가서 그리고 나서 전쟁이 확전되라, 뭐 전쟁이 또 가중돼 가지고 긴장감이 자꾸 올라가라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네. 그래서 전 되도록이면 하여튼 74불 현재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 숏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에 WTI 네, 천연가스 보면은 2불 30대 결국 진입을 했습니다. 2불 30대. 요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 표시되어 있는 부분부터 이제 저는 레버리지 조금씩 사드리는 건데, 금요일날 조금 사드렸습니다. 이미 레버리지. 제가 그때 말씀드렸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HNU를 많이 진입을 하기 때문에 HNU하고 보일 위주로 진입을 하는데, 특히 HNU가 포지션이 또 많습니다. 근데 이제 월요일 날이 오늘이 연휴, 캐나다 연휴이기 때문에 HNU 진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요때부터 진입을 한 거고, 보일은 되도록이면 한 자리 숫자 9불 초반부터 진입하려고 맘먹었기 때문에요. 요때는 주로 HNU 진입을 했고, 이제 오늘은 주로 이제 보일 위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8불 80대 많이 세팅해 놨는데, 뭐 그때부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8불 때부터 일단 뭐 더 두고 봐야죠. 개인적으로는 2불 요 39 라인 걸치면은 아, 괜찮게 이제 내려오고 있구나 생각을 하는데, 12시간 봉으로 보면은 네, 지금 이제 본격적인 롱 진입은 요 2불 35 라인 지금 표시된 부분 여기에 많이 세팅해 놨습니다. 레버리지도 마찬가지로 요때 이제 집중적으로 1차 진입을 하려고 세팅해 놨고, 일단 뭐 오늘은 보호를 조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뭐 그 누구도 모르죠. 제가 어저께 장 시작하고 간략하게 올해 상황 말씀드렸었는데, 저의 경우에 지난 봄에 그렇게 뭐 여름에 폭염 온다고 다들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들 알고 있는 그 재료는 결코 이 천연가스에서는 재료로 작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특히 폭염이 온다는 얘기는 여름에, 그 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이미 차트에 다 반영이 됐다. 원데이봉으로 봤을 때 그렇게 더웠던 한여름에도 2불 초반이고, 2불 초반. 그리고 7월 말까지만 해도 1불 84입니다. 현물가는 1불 84. 네, 1불 84, 1불 85, 네, 그 정도로 요때죠. 네. 8월 5일, 네, 8월 4일, 네, 요 정도. 그리고 십자형 나타나는 부분, 원데이봉 십자형 나타나는 부분이 8월 초순입니다. 8월 1일. 계속적으로 약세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론 여러 가지 뭐 상황이 있지만은 결코 폭염이 와도 공급량이 늘어나고 수요가 그만큼 늘어나지 못하고 공급량에 비해서, 그리고 천연가스 재고가 늘어나는 와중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이 1불 80대까지 또 내려간 상황 요때죠. 네. 뭐 제 나름대로는 어느 정도 마지노선을 한 2불 정도로 봤었지만 2불 벽이 깨져가지고 특히 투자자들 사이에 많이 좀 일종의 패닉이죠. 패닉이 왔죠. 왜냐하면은 1불 90대, 1불 80대 사이에서 특히 1불 90대까지 깨지면은 뭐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네, 패닉이 오니까 아무래도 뭐 그래서 혹자는 한 1불 50대까지도 생각을 하고, 저도 최악의 경우는 1불 50대까지도 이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일찍 들어가다 보니까는 천연가스 폭염 생각해서 봄에 2월달, 3월달, 4월달 연이어서 들어간 것이 주로 2불 50대 이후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일주봉으로 보면 뚜렷하게 나오죠. 네, 일주봉으로 보면은 뭐 작년하고 비교할 수도 있고, 이게 금년 상황이죠. 금년 상황, 그리고 작년 상황 이게 다 나옵니다. 이렇게.
2023년도, 이쪽은 2024년도 일주봉으로 보았을 때 결국 뭐 계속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9월 초순부터 본격적인 상승세로 돌아서서 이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천연가스가 그래도 단기간 안에 다시 또 회복을 했죠. 어떻게 보면 원자재 종목 중 가장 변동성이 큽니다. 올해 변동성이 작년에 비해서 또 재작년에 비해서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해도 그래도 보면은 그 변동성이라는 것이 상당합니다. 거의 V자로 보이니까요. 완만하게 뭐 U자로 보인다고 할 수도 있지만 V자식으로 오르락내리락 한 그런 상황 보면은 그래서 요번에는 하여튼 2불 50대보다는 2불 40대에서부터 조금씩 진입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지금 천천히 진입 중인데, 말하는 사이도 벌써 2불 38까지 갔네요. 선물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죠. 네, 천연가스 한 5% 가깝게 빠지고 있고 2불 50, 구리 같은 경우도 2% 가깝게, 옥수수도 1% 이상, WTI 2.2%, 73불 89, 은 같은 것도 1% 이상, 하다못해 금도 약보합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주로 보는 원자재만 보지만은 주요 원자재죠. 주요 원자재 대부분 현재 10%죠. 크게 약세 보이고 있고, 오늘하고 내일 사이 관점이 이제 과연 천연가스 2불 50대 현물가 11월 지지하느냐 못하느냐죠. 만약에 지지하면은 어느 정도 좀 반등하든지 아니면 횡보로 나갈 거고, 결국 2불 50대가 무너져서 내려가면 2불 40대에서 계속적으로 하방을 받을 거로 하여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번 보이라고 보면요. 네, 8불 70대까지 왔네요. 네, 저는 8불 80대에서 일부 걸어놨기 때문에 됐겠네요, 당연히. 네, 벌써 6% 가깝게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뭐 급하게 계속해서 매집을 할 필요는 없죠. 네, 지난번 봄과 같은 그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8불 80대 들어갔으면은 최소한도 8불 초반까지도 생각하면서 일단 기다리는 게 낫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네, 콜도 71불 중반대로 복귀했네요. 네, 이 그래프 보면은 이제 지난번 단기 고점이죠. 단기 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71불 중반, 70불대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콜드 좀 이렇게 인버스 쪽 길게 끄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길게 이번에 못 걸었는데, 콜드나 HND 길게 끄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아주. HND는 문제는 이제 오늘같이 이런 날 팔지를 못한다는 거, 이게 좀 아쉽죠. 제가 캐나다 종목 어려워하는 것이 after hour market도 없고 pre-market도 없고 더군다나 이렇게 쉬는 날도 많은데 거래도 못하고, 그렇게 되니까 제대로 올라갈 때 못 사게 되고 못 팔게 되고 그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거기에 비해서는 이제 보일하고 콜드는 pre-market도 활용도 잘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단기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단타 매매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50불대에만 진입을 했다면 55불대, 그야말로 70불 초반이면 괜찮은 거죠. 현재 10월 14일, 이제 10월 중순이 됐고, 천연가스 여러 가지 자기 스타일대로 하여튼 진행해 나가야지만, 개인적으로는 특히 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 보일이나 그리고 롱도 마찬가지고 일반 선물이나 현물 포지션 많이 내려왔다 싶을 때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차트로 다시 돌아가서 2불 38 현재 가리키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하여튼 떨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장이 열렸다면 아주 그야말로 급하락했을 뻔했습니다. 오늘 캐나다 쪽이 열리지 않는 관계로 서서히 서서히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조짐은 하여튼 과히 좋은 건 아니죠. 제일 무서운 게 서서히 서서히 떨어지고 올라갈 기미가 안 보이게 떨어지는 게 제일 무서운데요. 차트를 보고 있자면은 차라리 급하라고 떨어지면 거기에 대한 반등세가 많이 일어나는데, 오늘은 그런 장세입니다. 서서히 서서히 떨어지다가 결국은 5%까지 벌어지는 그런 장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4시간 봉이고요. 12시간 봉으로 과연 현재 제가 이제 미리 세팅한 지점까지 오면은 거의 천연가스 8월 말부터 시작해서 9월 사이에 올라갔던 거 한 절반 정도가 떨어진 셈이죠. 한 50% 정도. 아직까지는 그 정도 아니고 조금만 더 떨어지면은 그 정도에서부터 매집을 레버리지 조금씩 저는 본격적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날 HNU 캐나다 종목 매집을 조금 했고, 오늘은 보일 8불대에서 정확히는 8불 80대에서 조금 했고, 이제 이번 주 과연 여기까지 떨어질지, 안 떨어지면 그대로 현재 가지고 있는 거 유지하면서 지켜봐야겠죠. 천연가스 종목이 다른 종목보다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변동성도 많고 또 투기 자본 유입도 상당히 빠르고, 그래서 이제 항상 주의를 요하는데, 요번에 특히 전쟁 이슈로 인해 가지고 조금 같이 동반 상승한 것도 있고 WTI와 같이, 그리고 허리케인이 두 차례 와가지고 거기에 따른 또 이슈로 좀 올라간 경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허리케인이 와서 미국 일부 지역은 현재 침수가 됐죠. 침수가 되고 정전이 되고, 보통 그냥 단순히 정전이 되면 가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캐나다 쪽도 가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정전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한겨울에 눈이 많이 내려서 정전될 때도 있고, 그럴 땐 가스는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침수가 되면은 안전 문제로 이 가스 라인을 또 닫아버린 수가 많죠. 그래서 이제 화재 위험 때문에 그렇게 된 경우에는 이제 전기도 못 쓰고 가스도 못 쓰고, 특히 미국의 경우 그런 경우가 허리케인 시즌 때 많이 발생하는데 이번의 경우가 이제 그런 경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것도 못 쓰면 결국 소비가 안 되죠. 네. 그러다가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시즌이 이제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자꾸 공급량을 늘리는 시즌이 돌아왔고, 거기에 맞춰서 소비가 이제 많이 늘어나야 이 천연가스 가격이 오를 텐데 지금은 그렇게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이게 수요와 공급에 비해서 철저하게 가격이 나오면 좋은데, 천연가스는 문제는 이제 이런 시점에서 만약에 투기 세력이 더 떨어뜨리는 그런 전략으로 나오면은 2불 30대, 2불 20대까지도 위협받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대응을 해야겠죠. 하여튼 한 주 좋은 한 주 되시고요. 또 연휴, 캐나다 쪽 연휴 보내시는 분들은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